깨지지 않을 돌멩이처럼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아유, 노래도 잘하시고.
어, 식당인가?
응? 식사하러 가시나 보다.
수고해 언니.
음.
포장하신 것 같아요.
아, 남편분을 위한 포장인가요?
TV도 찍고
응?
배달 업무 같이 하고 있어요.
어.
진짜
아,
우와.
어머, 오 세상에.
아우, 부지런하시네.
아, 너무너무 부지런하게 사시네요.
응?
그게요.
천공지천 그댄 내 영원한 사랑. 사실 몇 가지 일을 했어요. 모텔 청소도 하고 보험도 하고 뭐 아는 사람 다 알 거예요.
아유, 그러시구나.
정말 안 해본 일 없이 다 해봤어.
음.
무역하면서 빚을 졌으니까 사기를 당하면서 한 12억이란 빚을 졌다가
아,
노래를 하러 가. 뭐 지방도 가고 다 따라가요. 그러면 페이를 줘야 되는데 페이를 안 주는 거야. 안 줘요. 그래서 노래방에 또 노래 넣어준다 그러고 또 사기당하고.
아유, 저런.
아, 참.
아이고.
코로나 터지고 다육이 장사 아예 안 되죠. 카드 빚만 늘어나고. 어떻게 막으려면 이래 땡기고 저래 땡기고 사채를 빌렸어 갖고서 막 눈덩이처럼 불어나 이게.
음.
돈이 힘들고 막 이러니까 제가 노래 안 한다 뭐 이런 실갱이는 계속 있었어요. 저는 막 일을 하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도 안 되고 사람들이 무시하고 유명한 가수가 아니니까.
음.
신랑도 사실은 몰랐던 부분이 많아요. 제가 일했던 거 신랑한테 말 안 하고 했었고 저 성격상 뭐 그런 걸 남자한테 막 말하고 막 의지하고 돈 해줘요 이런 얘기를 못하는 성격이라서 제가 벌어서 해결해야지라는 생각했고 신랑하고 이제는 타협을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다. 그전엔 제가 타협을 안 하고 혼자서 막 벌면서 뭐 혼자서 다 해결했지만은 힘들어지면서 제가 오픈을 했죠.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게.
최근에.
자, 아유.
그렇구나. 아유, 엄청 생활력이 강하시네요.
네, 네.
그게요.
어.
그런 어려움이 또 있으셨군요.
음.
사기를 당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기를 당하신 걸까요?
아, 노래는 그냥 나가는 게 그냥 뜨는 것도 아니고 어딘가 방송을 나가야 되는데 그때부터 돈이 계속 들어가고 또 이 사람 저 사람이 들어오는데 거의 대부분이 진짜 보면 사기꾼들이 많았던 거야. 노래하면서 또 이렇게 뭐 음원 넣어준다, 뭐 어디에 넣어준다, 뭐 이렇게 하면서 방송을 출연시켜 주겠다.
아이.
어디 방송을 가려면 5천이 들어간다.
네.
어머.
뭐 8회에 얼마가 들어간다. 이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예, 그런 거에.
출연시켜주겠다. 방송이나 어디 이런데.
그리고 연락이 없어요.
아.
기다려. 너무 많이 밀려 있어. 너무 많이 밀려 있어. 아니었고 다 그냥 사기였어요.
그쵸. 사기죠.
예, 저만 당한 게 아니더라고요.
네.
그런 분이 많더라고요.
야, 아직도 그런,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1,500, 1,500, 작은 돈 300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5, 6억 들어가지 않았을까.
어.
에? 5, 6억?
예.
아, 그게 다 날아간 거예요? 아.
처음에 모르니까 돈을 그렇게 막 몇백 단위, 1,000만 원, 2천만 원씩 당한 거죠.
그래야지만 되는 줄 알고.
아이고.
그 강아지 생각
밝은 얼굴로 이렇게 숨기시지만 속에서는 정말, 예, 많은 아픔이 있으셨네요.
그러네요.
예.
보니까 지금도 계속 일을 하고 계시던데 아직 빚이 남아 있으신 건가요?
하고 있어요. 예, 한 1억 정도 남았어요.
얼마나 남아 있어요? 아.
야, 많이 갚으셨다.
1억 정도 남아있어요, 지금.
어.
다육이를 하면서 그 빚을 갚아나가려고 이제 매장을 하면서 모텔 청소, 배달, 보험 이런 일들을 했던 거죠.
네.
아이고, 오래간만에 뵙네, 그죠?
잘 지냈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무슨 날이죠?
우와, 엄청 크게 하시네.
<gasps> 갑자기.
우와.
야, 역시 활기 넘치네.
여기 식당이 됐는데?
저희가 이제 원주시에 행사를 하면 같이 해요. 색소폰 동호회인데 송년회를 이제 거기서 모임을 하자 이래서 자리를 마련한 거죠.
장소 좋다.
어유.
거의 대부분 다들 장소가 좁으니까 저희 집에서 같이 음식해서 먹고 더몽김치라는 걸 한번 담아봤어요. 이번에 배추를 갖고 와서 무쳐봤어요.
어머, 너무 맛있겠다.
아우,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어요.
우와.
이거를 다 하셨다고요?
아니, 지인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제가 이제 음식을 좀 잘해요. 음식을 맛있게 드시면서 저의 보람된 느낌. 아주 재밌어요. <laughs> 피곤하고 이런 건 뭐냐면 그냥 돈 문제라든가 신랑이랑 소통 안 될 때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피곤하지. 오히려 막 그 행사 갔다 오면 너무너무 죽을 것 같이 피곤해요. 그렇게 피곤할 수가 없어요.
그쵸. 신경을 바짝 쓰시니까.
그치, 맞아요.
<laughs> 피곤하시죠.
근데 음식하고 노가다이고 뭐 아무리 설거지 이만큼 해도 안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들고 재밌고.
진짜요?
<laughs>
이 에너지를 여기서 받으시네. 예, 무대에서 받으셔야 되는데.
잘 먹고. 네, 나중에 봬요. 멋진 연주 잘 들었어요. <laughs> 들어가세요.
아이고, 허리 다치세요.
이거 혼자 다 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걸 혼자.
이거 어디 가셨어?
아, 또 고추장.
아, 이런 날은 좀 도와주셔야죠. 아무리 발효 음식이 좋아도.
아니.
아니, 이게 진짜 뭐 장인도 아니고.
아, 진짜 이거는 꽂힌 게 아니에요.
야, 또 고추 장금이네, 장금이.
그래, 원주 장금이.
소금 찾으러 왔어요? 아.
원주 장금이야, 진짜. 장은 몇 개를 만드시고. 아.
이게 뭐 마감 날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
예.
<laughs> 어.
응?
뭐야?
뭐 소금 찾으러 왔어요? 아.
어머, 어머, 어쩜 이렇게.
야.
여보야, 물 튀는 거 그거 저쪽에 있나?
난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어.
이런 거 동그란 거 있잖아.
뭘 찾으셔, 지금.
이런 거.
진짜 안 보이시나 보다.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여기서 다 했던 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해.
이거 주먹 없어? 여기?
없어요.
이거 아니야?
뭐가 여긴 아니라고. 무슨 소금 찾는 건데.
근데 저걸 또 다 대답을 또 해주셔.
꿀을 썼으면 저쪽으로 좀 치우지. 이거 꿀을 다 썼나 안 썼나 몰라도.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냐.
아, 이거 너무해. 아무리 그래도.
아니, 저 장을 언제 다 먹냐고.
아.
아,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외로워지고 성격도 약간 우울해. 그러니까 뭐랄까 말하기 싫고 신랑이 무슨 말하면 아 왜요? 이렇게 돼. 그리고 또 머리가 계속 아파. 사실 지금도 머리가 아프거든요. 좀 피곤하거나 하면 머리가 엄청 아파. 그러니까 이 도끼로 팍 쳐가지고 이게 막 울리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고. 아우 너무 늦어서 빨리 먹고 자야지.
이제 저녁을 드세요?
피곤해.
아이고.
시간이 지금 벌써 10시가 다 9시 반인데.
아우.
아우 피곤해.
당신 맥주 한 잔 안 해?
안 먹어요, 안 먹어.
머리가 아프셔가지고.
네?
아유 피곤해.
내 생각은 그래. 당신이 노래를 지금처럼 힘들다고 계속 하다가 또 포기할까 봐 사실 걱정되는 이유가,
아니 포기하고 싶고 여기 진짜 노래 안 하고 싶을 때가 진짜 더 많아, 솔직히 말해서요. 물론
그러니까 그게 내 얘기는
왜 그러실까?
당신이 내 말 좀 듣고 그럼 이렇게 좀 고분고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어리광도 아니고 그냥 나를 무시하는 것 같고 내 말을 안 들으니까 무시하는 거지 그게.
어떤 말을 안 들어요? 내가 돈 없다고 불만해요? 자기한테 돈 벌어오라 그래?
아, 노래 안 한다고 불만이야.
아, 노래 안 하는 건 지금 내가 살기 힘드니까 하는 거지. 그걸 내가 뭐 노래를 무조건 안 한다 그래요?
그럼 여지까지 내 8년을 뒷수발 해줬는데 그냥 이대로 물러앉을 수는 없잖아요.
내가 진짜 뭐 막말로 그래. 나도 가꾸고 싶고 내 운동하면서 뭐 나도 갖고 싶고 헤어도 하고 싶고 뭐 막말로 돈 줘서 나도 요즘 땡기고 싶고 여자들 욕심은 다 그래요. 그렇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걸로 만족하니까 내가 당신한테 항상 그냥 웃잖아. 그냥 이렇게 하고 살잖아요. 물론 뭘 만족을 못해요?
나는 만족을 못해.
왜?
당신이 열심히 노래를
아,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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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아우, 노래.
해야 되니까.
노래를 계속.
아니 노래 <laughs> 아니 무슨 노래 못해서 전생에 노래 못해서 뭐 잘못됐어요? 아니면 맨날 노래만 해라. 자기 나를 노래를 하기 위해서 노래 때문에 만난 거야? 이 사람은 노래를 무조건 해라. 뭐 노래하는 사람 화를 낸다니까. 여지껏 해온 거 왜 칼을 뽑았으면 물에도 잘라야지 끝까지 가야지. 왜 그냥 막 그거에 대해서 또 화를 내요 좀.
왜 이렇게 집착하시지?